그래도 날 사랑하는 국민들이 있구나 마음껏 느끼게 한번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. 안타까운 사실을 어쩔 수 없을 때는 기분 좋게 해야 돼. 맞잖아요, 그죠? 네, 여기 구치소에서 있는 인원들이 대통령을 맞이하려고 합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
파란 꽃이 날리고 해가 길어져 가고
윤어게인!
이젠 이 길을 밤새 걸어도
Only you! Only you!
손끝이 시리지 않아.
이게 이 오기 전부터 우리의 목소리로 여기를 꽉 채워야지 뭔가 우리의 기가 저기 멀리까지 퍼져나갈 것 같아.
무거운 나의 이름이
<laughs> 저는 항상 그런 생각하거든요. 행진하는 것도 뭐 보여주기 위함도 있지만 우리의 발걸음이 결국 이 일대, 우리의 발걸음으로써 우리의 다짐과 우리의 투지가 이 일대에 다 전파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바람에 말려 또다시 내 발끝에 떨궈져 아직 너도 날 떠나지 않는 걸까.
저는 행진할 때도. 그래서 지금 오시기 전에도 우리의 목소리로 이렇게 외침은 결국 이 일대를 우리의 간절함과 어, 우리의 절실함으로 다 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아주 가끔은 널 잊고 하루가 지나고 아주 가끔은 너 아닌 다른 사람을 꿈꿔도 나의 마음에서
그래서 오시기 전에 목 아파도 계속 외치는 거예요. 대통령님께서 재판하실 때는 저랑 태기가 번갈아서라도 어떻게든 나올 겁니다.
너란 꽃이 자꾸 핀다.
어떻게든. 예.
가슴에 넌
뭐 저희가 싸우는 이유가 뭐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근본이 뭡니까? 윤석열 대통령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그냥 근본대로 가면 돼요. 간단한 문제예요. 뭐 잡음이 생길 필요도 없어. 그냥 내가 집회 나가서 윤석열 대통령 외치고 윤어게인 외치면 대통령 그냥 재판 나가고 그러실 때 나와서 응원하면 돼.
아무도 모를 만큼만 그리워하며 살았어.
어려운 거 아니잖아. 뭐 말이 많이 필요해. 그냥 그냥 나오면 돼. 구치소 나오거나 아니면 저 중앙지법.
소리내 울어가면서 지금 너를 조금 더 잊을 수 있었을까.
네, 중앙지법이든 구치소 나와서 대통령 뭐 나가실 때 들어오실 때 그냥 와서 나처럼 윤석열 대통령 외치면 된다고. 어, 뭔 말이 많고 핑계가 많아. 내가 사랑하는 사람 지키고 싶고 응원하고 싶은 거는 그냥 인간의 당연한 본성 아니야?
너 아닌 다른 사람을 꿈꿔도 나의 마음에서 너란 꽃이 자꾸 힘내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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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마음을 말하다 운다. 힘내세요! 우리 사랑은 힘내세요! 흩어져 간다. 힘내세요! 윤석열이 옳았다! 윤석열이 옳았다! 힘내세요!
너 하나쯤은 가슴에 묻을 수 있다고 계절 몇 번을 못 지나 잊을 거라 믿었는데 지금
힘내세요! 이 거리에 너를 닮은 꽃이 핀다. 또다시
시린 봄이 온다.